며칠 전부터 김밥이 먹고 싶었거든요. 김밥 재료도 미리 좀 사놨었고 해서 김밥 말고 그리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밥도 방금 흰쌀밥으로만 해놨어요. 김밥 이제 다 쌌고 어, 여기 주황색 통에 든 건 이따가 아들 오면은 저녁에 줄 거고 나머지는 주말에 가족들 오면 같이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김밥 썰면서 조금씩 먹었더니 벌써 배가 불러요. 냉동 생지를 샀는데 어, 이거 해동시켜가지고 F에 굽기만 하면 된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 버터 향이 고소하게 나요. 어, 이제 설거지도 다 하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편의점에 왔는데 갑자기 짜파게티 고르더니 여기서 먹어도 된다면서 여기서 먹는데요.
지금은 새벽 열두 시 십삼 분이고요. 아이 잠들고 이제 저는 잠이 안 와서 일어났어요. 어제 새벽에 모기 때문에 저도 아들도 깨고 잘 못 잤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피곤했는데 그래도 아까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이제 산책 잠시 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초록초록한 데 걸으니까 너무 좋아요. 산책하고 들어와서 오늘은 닭다리살로 닭강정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쳤어요. 껍질도 거의 그냥 제거했어요. 음. 이거 이따가 아이 주려고 닭강정 만든 건데, 어, 저도 맥주 안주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아까 했던 닭강정 그리고 콩나물 무침입니다.
어제 밤에 잘 때 아이가 갑자기 토마토 스파게티 먹고 싶다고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라구 소스가 하나 있어서 여기에 소고기랑 양파랑 다진 마늘 넣고 소스 다시 만들어서 파스타 해 먹으려고 합니다. 소고기 다짐육도 아침에 이렇게 해동해 놨어요. 이거는 냉동해서 다음에 또 먹겠습니다. 어, 오늘 점심은 연근이랑 그리고 토마토 파스타 하나 했고, 그리고 밥이랑 아이 주려고 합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유치원에 안 가고 저랑 아들이랑 동생이랑 조카랑 넷이서 롯데월드 가기로 했거든요. 어, 제부 회사에서 뭐 제휴가 돼서 일 인당 오천 원으로 입장료랑 자유이용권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었대요. 그래서 넷이서 오늘 같이 롯데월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예전부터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혼자 장 볼 때도 들고 오기 무겁고 해서 살까 고민을 했었는데 롯데월드 갈 때 이게 좀 필요하다고 해서 이참에 구매를 했어요.
혹시 몰라서 아이 여벌옷도 챙겨서 가려고요. 그리고 요즘엔 지하철이 좀 추워서 저희랑 겉에 입을 가디건도 챙겼어요. 그래도 거기서 다 사 먹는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 간식이랑 점심 먹을 거는 챙겨가기로 했어요. 간식은 크루아상 하나씩 먹으려고요. 먼저 해동해 놓고 이따가 F에 돌리겠습니다. 저번에 했던 김밥 남긴 걸로 김밥전 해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제 김밥전 다 하고 준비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아이가 마실 물도 두 병 챙겼어요. 이제 롯데월드 갈 준비 다 했고 이제 아이랑 같이 출발하겠습니다. 어제 힘을 좀 썼더니 고기가 먹고 싶어서 앞다리살로 제육볶음 해서 먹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잠시 재워두는 동안에 아이 이따가 먹을 간장 닭갈비도 얼른 해놓겠습니다.
음.
오후에 비 온다 그래서 우산 하나 챙겨서 출근하려고 합니다. 저녁은 아까 했던 간장 닭갈비랑 연근이랑 미역국입니다.